나 오늘 속눈썹도 붙였다, 근데.
그런 거 같아.
예쁘지?
피부색 차이 봐.
<laughs> 야, 진짜. 야.
나 그림자야. 인정?
그림자. 내 채널에 두 번째 출연이시네요.
근데 나 올렸어?
우리 와인바 갔던 거.
아, 그래, 미안, 안 봤어.
저기요. <laughs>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
볼게요.
저희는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.
안녕.
안녕.
와, 진짜 너랑 나랑 다른 거
보여줘, 여기. 힙한 규리의 모습.
It's me.
나랑은 완전 다른.
야, 사진을 찍어야지. 너 입술 발랐어?
야.
안 발랐어.
<laughs>
어때?
맛있어. 얼마 있어?
쓸데없는 게 장난 아니야. 비싸기만 하고.
뭐 하나만 살라 해도 6만 원 기본이야. 필로카봇 이런 거 사면은 차는 안 들어있고 막 차고지 이런 것만 들어있잖아. 그럼 또 차를 사줘야 돼요.
이거 찍어줄까, 가는 거?
롯데월드. 우리는 지금 롯데월드를 가고 있어요.
네.
날씨가 매우 흐리고 바람이 많이 불고 살짝 춥지만 가서 또 열심히 놀아야지.
아, 뭐라. 부산에 유치해?
롯데월드.
이거 맞아, 숨 쉬어야 된다고.
짠. 들어갑니다.
야, 너
근데 뭔가 <laughs>
횡하지?
진짜 횡해. 하늘, 아니 뒤에 배경 봐. 엄청 횡해.
나 이거. 야, 재밌어, 재밌어.
금이다. 방금 진짜 무슨
여기까지 우리 친해. 저거를 거꾸로 입으면 돼, 우비를. 어? 우비를 거꾸로 입고 얼굴로 모자를 쓰면 되잖아. 그럼 안 좋잖아. 나 똑똑하지? 그리고
<laughs> 여기까지 이렇게 잠근 사람이 있었어.
아이가 뒤집어가지고 눈만 뚫는 거야.
우리들의 간식. 아이, 나 너무 무서워. 나 심장이 빨라지고 있어.
나 너무 나대면
긴장.
심장이 바운스 바운스.
저는 이렇게 입을 거예요. 시뮬레이션. <laughs> 얼굴을 안 내밀 예정. 야, 근데 너무 무서워. 롤러코스터보다 더 무서워. 미쳤다! 어떡해. 그래, 만약에 타고 이거 우비 상태도 괜찮다 싶으면 한 번 더 탈까? 야, 근데 너무 무서워. 롤러코스터보다 더 무서워. 아깝잖아.
그래.
우비산 돈이 아까워서 한 번 더 타야겠어.
난 두 번 쳐도 되고 세 번 쳐도 좋아.
오케이.
그대들 이제 젖을 시간이에요. 폰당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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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. 아니 어차피.
맞어.
뭐 선생님의 안전벨트.
시시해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너무 깜짝이야. 짜라라따. 아주? 야, 너무 깔끔해.
아, 죄송한데 제 짐도.
아, 네.
넣어야 되는데.
죄송해요. 제가 옮겨드릴게요.
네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머, 너무 좋잖아. 야, 근데 너거 맛있어 보인다.
필요 있어서 잠깐이네.
이걸로 바삭하다. 미니 먹을걸. <laughs>
한 3분만 더 끓이고 드세요.
네. 오, 완전 맛있게 나오잖아. 그냥. <laughs> 좋지. 자갈치 시장에도 어묵 맛있는 데 있는데.
제 비상금.
때는 이제 웬만하면은 요청하면은 바로 갖다 주세요.
이름 이쁘다.
맞죠? 저희가 개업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없었어.
짠.
아니, 아직도 세팅이 덜 됐잖아.
야, 근데 저거 와인이 이렇게 돼 있는 게 너무 귀여워. 이쪽으로 와주세요. 아, 네. Cheers. 근데 얘는 진짜 달아서 안주가 필요 없어.